야, 너도 핏할 수 있어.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쓸만한 유용한 어플과 컴퓨터와 관련된 꿀팁, 그리고 우리의 비상금이 될 수 있는 컴테크와 앱테크를 소개해드리는 경기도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지난 영상에 애드픽을 이용해서 내가 구매한 물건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투자 금액 없이 인터넷 쇼핑몰의 창업자가 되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곳이 실제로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는 영상이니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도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든지 상품을 추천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애드픽 쇼핑메이트입니다. 애드픽 쇼핑메이트는 블로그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카페 등에 내가 추천한 상품을 누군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면 구매 금액의 일부를 수익으로 받을 수 있으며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컴퓨터나 휴대폰만 있으면 활동이 가능하고 전업주부나 직장인분들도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내가 집에서 사용해본 상품을 소개하면 상품에 대한 장단점의 정확한 정보 전달이 가능해서 상품 판매에 도움이 됩니다. 애드픽 쇼핑메이트는 컴퓨터와 스마트폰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컴퓨터도 사용법이 유사하니 참고하세요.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애드픽을 검색 후 다운로드 받습니다. 회원가입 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1000포인트를 받을 수 있으니 추천인 코드가 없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적어놓은 추천 코드를 사용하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에 쇼핑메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휴몰 및 이벤트 행사가 있는데요. 이벤트 내용을 소개하고 판매가 되면 판매금의 일정 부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제휴몰로 들어가면 애드픽과 제휴되어 있는 쇼핑몰을 볼 수가 있는데요. 쿠팡, 11번가, 이마트몰 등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쇼핑몰이죠. 판매된 수익 지급일은 쇼핑몰마다 다르니 참고하시고, 저는 쿠팡을 많이 이용하니 쿠팡 쇼핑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들어가면 쿠팡 소개 페이지가 보이는데요. 하단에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생성해 놓고 내가 필요한 상품을 구매하면 구매한 상품에 대해서도 2.1%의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쿠팡에서 물건만 사고 별다른 혜택을 받지 못했는데 물건도 구매하고 수익도 낼 수 있으니 일석이조네요. 하단에 보시면 공유 링크가 있는데요. 공유 버튼을 클릭하면 주변 사람들에게 나의 수익 링크 공유가 가능한데요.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어차피 쿠팡이나 11번가를 이용한다면 내 구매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도록 부탁하고, 가족이나 지인이 내 구매 링크로 상품을 구매하게 되면 나에게 수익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링크 버튼 보이시죠? 여기서는 내가 소개하고 싶은 상품에 나만의 구매 링크를 생성할 수 있는 곳인데요. 구매 링크 생성 방법은 먼저 원하는 제휴몰로 들어갑니다. 내 링크로 제휴몰 방문하기를 클릭하면 쿠팡 홈페이지로 들어가는데요. 소개하고자 하는 상품을 선택합니다. 상품 화면에서 공유 버튼이 보이시죠? 클릭을 하고 URL 링크 복사를 눌러줍니다. 복사가 되었다면 스마트폰 하단 왼쪽 줄 3개를 눌러주고 애드픽 앱을 선택해줍니다. 하단에 링크 버튼을 클릭하면 링크 생성 페이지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상품 URL란에 복사한 상품 주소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리고 나의 구매 링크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구매 링크가 생성된 것이 보이시죠? 이렇게 생성이 되었다면 이번에는 링크 복사를 클릭하고 내가 원하는 SNS나 커뮤니티 등의 애드픽 쇼핑메이트 기준에 맞게 상품을 소개하면 됩니다. 이렇게 나의 구매 링크를 삽입하여 작성한 내용은 내가 쉬고 있거나 잠을 자고 있어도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데요. 투자 비용 전혀 없이 여러분들도 애드픽 쇼핑메이트에서 여러분들만의 쇼핑몰을 운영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외에도 제 채널 목록 푼돈 모아 목돈 코너에 앱테크 관련한 영상이 많이 있으니 이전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영상에 대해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